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서광교 파크뷰가 이월 십일에 모집 공고를 발표합니다. 사업지는 현재 기관 추천 특별공급 진행 중입니다. 해당 안내문에 따르면 이월 이십일일에 특별공급, 당첨자 발표는 삼월 삼일입니다. 단지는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현장으로 팔십일 세대 중 전용면적 팔십오 이하 칠십이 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창영초등학교와 중학교, 광교공원 등이 있으며 신분당선 광교역이 자동차로 십 분 거리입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 내에서는 수원 이 년 이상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면적 팔십오 이하 청약 가점제 백 퍼센트로 당첨자 선정하며 일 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삼십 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삼십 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일 년 이상, 부모님은 삼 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